안녕하세요. 선교적 공동체 성경읽기 가족 여러분, 주님의 평강이 당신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왜 대통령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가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 믿음 생활과 정치, 그리고 어, 선교와 정치인과는 무슨 상관이 있을까요? 예, 솔로몬은 왕이었죠. 재미있는 것은 성경이 선교적인 책이지만 목회자들의 이야기만 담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에 제일 많이 등장하는 직업 중에 하나가 바로 정치인이죠. 어, 실제로 신약성경 누가와 사도행전은 누가가 한 사람에게 쓴 것인데요. 그 편지를 받는 사람이 바로 데오빌로라는 정치인입니다. 왜 성경은 정치인들에게 이렇게 관심이 많을까요? 어, 하나님 나라가 성경의 매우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인데 어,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정치인들도 그래서 하나님 뜻에 순복하는 것이 맞습니다. 어, 솔로몬은 하나님 주신 지혜와 부와 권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기보다는 자신의 욕심을 채웠어요. 그래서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였고 그들이 섬기던 신들도 함께 수입해 왔습니다. 그 영향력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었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죄의 영향을 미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솔로몬이 자신에게 주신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더라면, 선교적으로 사용했다면 어떤 결과가 있었을까요? 이것이 우리가 대통령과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와 선교를 위해 쓰임받도록, 또 그들이 영향력을 잘 발휘해서 하나님 나라에 쓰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그렇게 정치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에서 꿈꾸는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정치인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이 땅은 하나님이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며 선교적으로 살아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뤄주시고 우리 기도를 주님 들으시고 정치인들이 주님께 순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